안녕하십니까, 오프로입니다. 이번에는 쏘렌토인데 조금 달라요. 쏘렌토 디젤 모델 이 점 이 디젤 모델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 아닌 디젤 모델. 오랜만에 디젤 엔진 들어간 쏘렌토를 보게 되었네요. 일단 먼저 안내 드릴게 브이쿨 브이케이 시리즈 전면 브이케이 삼십. 네, 고객분께서 이 차량은 와이프, 사모님이 차량을 주행하고 운행을 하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네, 고객분이 외적으로 차량 뭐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이런 걸 좀 와이프 차를 좀 꾸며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제 느낌상. 전면 브이케이 시리즈를 진행을 해놨고요. 그리고 측면을 고객분하고 상담을 했을 때 일 열을 사실 케이 오 프로, 케이 십사 할까요? 고민하시다가 일 열은 케이 십사로 하기로 하셨어요. 네, 이 열을 또 고민을 하셨어요. 이 열을 케이 오 프로 할까요? 케이 십사 할까요? 네, 고민 고민 하시다가 결론은 일 열, 이 열 케이 십사 프로로 지금 시공을 해놨고요. 예, 고객분의 와이프분께서 운전하시니까 야간이나 야간 우천시 이런 날씨가 궂은 날에도 운전을 한다 생각하면 썬팅 농도가 좀 진하면 여성 운전자는 좀 운전하기 좀 힘들어요, 이런 말씀을 좀 하시거든요. 그래도 후면은 농도를 좀 다르게 들었습니다. 케이 공오 모델. 근데 이 조합도 좋은 것 같아요. 열선율 같은 경우 대부분 운전자가 룸미러로 해서 열선율을 보기 때문에 뭐 시야 간섭이 별로 없을 거고요. 뭐 후진할 때는 후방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뭐 후진 시에도 불편한 점 없을 거고, 측면 유리가 제일 중요하죠. 운전자가 제일 중요한 부위가 이거 일 열. 일 열 유리의 농도가 진해버리면 사이드미러 볼 때 좀 답답한 감이 있어요. 그런 감을 좀 없애기 위해서 이 조합도 좋은 것 같아요. 측면 일 열, 이 열 케이 십사 프로 하고 후면 유리 케이 오 프로 이렇게 해도 좋은 것 같아요. 뭐 색감 차이는 좀 나지만 각도상 일 열에서 후면 유리를 보기 위해서 색감을 비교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죠. 뭐 사선으로 돌아가서 직접 비교를 해야만 아, 색감 차이가 나구나 이렇게 인지를 할 텐데, 차량 유리가 위치한 위치, 유리가 위치한 각도상 필름의 색감 비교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조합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여성 오너분들께 추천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피피에프 육 종, 헤드램프, 도어컵, 도어 엣지 네 개 다 해놨고요. 뭐 주유구, 주유구 하단, 트렁크 lid upper 다 지금 서비스를 해놨고요. 또 앞으로 돌아가시면 여기 보시면 고객분이 그릴망을 또 추가 작업 요청하셨어요. 그릴망을 이렇게 추가 작업을 요청하셨거든요. 이렇게 눌렀을 때 유격도 없이 안쪽에서 피스, 피스로 다 체결을 해놨거든요. 짱짱하게 체결을 해놨고, 이 하단부는 그릴망이 차량 구조상 케이블 타이로만 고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유격이 살짝 이렇게 있어도 실제로 만져보시고 그러시면 이 정도면 어우 괜찮아요 사장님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많은 고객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또 고객분이 와이프 차량을 위해서 이걸 또 요청하셨어요. 엠블럼, 블랙 유광 도장이 되어 있는 엠블럼을 인터넷으로 구매를 해서 지금 교체를 해놨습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구매를 하고 구매 비용만, 뭐 장착 비용은 제가 받지 않고요. 구매 비용만 고객분이 따로 저한테 주시기로 했어요. 뒤쪽도 이렇게 블랙 엠블럼, 쏘렌토 이 레터링도 이렇게 블랙 엠블럼으로 교체해놓고, 이 차량이 사륜이거든요. 이렇게 사륜도 해놨어요. 근데 이렇게 엠블럼을 인터넷상에 도장되어 있는 제품을 판매를 하는데 구매를 하잖아요. 엄청 비싸요. 아, 생각지 않게 엄청 비싸요. 너무 비싸. 아마도 저 케이 팔 블랙 엠블럼 이런 게 좀 맞으면 바로 끼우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온라인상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이 너무 비싸. 터무니없이 비싸. 제가 또 추가로 고객분 요청하신 게 근접도, 차량을 이렇게 문을 닫고 이 키가 멀어지면 자동으로 문이 닫히는 기능, 이 근접도를 고객분이 추가 장착을 요청을 해주셨어요. 네, 근접, 근접도도 제가 따로 물건을 구매를 해서 장착 공임 한 이만 원 정도 붙여서 작업을 진행해 놨습니다. 이 근접도도 작업할 때 배선 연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 배선 연결할 때도 납땜 처리 다 진행해 놨고요. 그리고 흡음 처리 다 진행해 놨습니다. 제가 작업을 진행하는 사진들 있는데 영상 편집할 때 이 근접도도 장착했던 내용도 첨부할 테니까 한번 봐 주십시오. 실내에 보시면 이 클러스터, 커브드 클러스터, 모니터 보호필름, 그리고 공조기 쪽 보호필름 서비스로 붙여드렸고, 측면 유리, 측면 유리는 이렇게 썬팅 시공이 끝난 직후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작업을 다 진행해 놨습니다. 측면 유리도 이 유리 안쪽 유분이 있거든요. 유분 제거하는 거 제가 영상 편집할 때 첨부할 테니 다 봐보시고, 전체 유리 다 유분 제거를 해서 작업을 다 진행해 놨습니다. 뭐 측면 유리는 이쪽 이런 shaving 라인, 유리 끝라인과 필름 끝라인이 딱 들어맞도록, 일체감 있이 딱 들어맞도록 전체 유리 뭐 일 열만 해놓은 게 아니고 이 열 후면 유리까지 다 해서 작업을 진행해 놨습니다. 측면 유리 작업을 진행할 때는 기본적으로 진행해 줘야 될 게 안쪽 유리 안쪽 유분 제거, 그리고 shaving 시공, 이 두 가지는 꼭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퀄리티, 이 퀄리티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전면 유리도 똑같습니다. 전면 유리도 유분 제거를 해서 작업을 다 진행해 놨는데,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 브이케이 시리즈 같은 경우 이 고성능의 필름은 필름 시공 이후에 필름이 건조되는 시간이 좀 필요하십니다. 이 건조되는 시간은 대략 한 삼 개월 정도, 이 시간을 좀 참고 기다려 주셔야 돼요. 안쪽에 보시면 영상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근데 물기가 좀 있는 자국들이 좀 보여요. 그런 자국들이 이쪽 하단 쪽에 좀 보이거든요. 이 하단 부위에 이게 좀 많은 시간이 한 삼 개월 정도 걸립니다. 이게 밖에서 보면 이 자국이 좀 보입니다. 밖에서 보시면 이 자국들인데, 어, 근접에서 보면 모르겠네. 밖에서 보시면 좀 보여요. 지금 카메라상에서 좀 안 나타나는 표현이 좀 안 되네. 밖에서 보시면 이렇게 좀 자국이 보이고요. 또 그리고 또 크랙 시공할 때, 그리고 성형 작업을 할 때 상단 하단, 이 하단 상단 상단 부위에 히팅 건, 이 히팅 건으로 열기를 많이 줘서 필름을 줄인 작업을 하는데, 이게 성형 작업이거든요. 이 성형 작업 때 좀 필름을 과하게 오랜 시간 좀 잠깐 필름이 지져버렸다 그러면 필름이 깨지는 현상, 크랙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런 크랙 현상 없이 깔끔하게 작업 다 진행해 놨고요. 아, 그리고 또 잠깐 잠깐 깜빡한 게, 또 고객분이 이 피피에프, high glossy 피피에프, 도 high glossy 피피에프, 그리고 이쪽에 트렁크 쪽 이 피피에프 지금 추가 작업을 요청해 주셔가지고 피피에프 다 시공을 진행해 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설명드릴 게, 트렁크 tailgate 엘이디 램프, 순정 옵션에 들어가는 차량 구매 시에 옵션을 선택을 해서 장착할 수 있는 이 순정 tailgate 엘이디 램프, 이것도 고객분이 추가 장착을 요청을 해 주셨어요. 이 tailgate 엘이디 램프는 이 밝기, 이 밝기를 dimming이라고 하죠. dimming 효과가 있습니다. 삼 단계로 이렇게 밝기 조절할 수가 있고, 이 램프를 완전히 끌 수도 있고요. 키실 때는 또 터치하시면 이렇게 켜지시고, 문을, 트렁크를 닫으면 이 엘이디 등은 자동으로 꺼지시고요. 불빛이 안 보이는데 현재 꺼졌어요. 고객분 오시면 근접도어 사용 설명 간단하게 해드리고, 필름에 대해서 간단한 사용 설명하고 보증서 발행해드리고, 그리고 추가로 장착했던 이런 용품들 설명해드리고 나서 차량 출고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